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9월 23일 수요일 시편을 애쓰다 10일차를 맞는 날입니다. 벌써 열흘이 되었습니다. 오늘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시편을 써내려가면서 은혜를 누리신 여러분을 정말로 축복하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시편 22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될 텐데, 오늘 이 해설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풍성함을 깊이 누리시고 또 그 은혜로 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시편 23편의 부제를 우리가 볼 겁니다. 1절 위에 보시면 다윗의 인도자를 따라 아옐렛 샤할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죠. 지금까지 나온 단어 중에 가장 어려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아옐렛 샤할. 시편 22편에 딱 한 번 등장하는 단어죠. 성경에 이런 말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생소한 단어인데요. 설명을 좀 드리자고 한다면 이 아옐렛 샤할이란 말은 일종의 곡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특정한 곡조예요. 그런데 일단 단어의 뜻을 조금 보자고 하면 히브리어로 아얄렛과 샤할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아얄렛은 뜻이 사슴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아래 각주 작은 글씨를 보잖아요. 그러면 아마 이렇게 적혀 있을 겁니다. 사슴이란 곡조에 이렇게 적혀 있죠. 그러니까 사슴이란 곡조에 맞춰서 부르는 시편이 시편 22편이라는 거죠. 샤할이란 단어의 뜻은 새벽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새벽이라는 뜻 안에는 어두운 밤을 외롭게 이겨내고 아침을 맞는, 새벽을 맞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밤새 고통의 시간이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곡조가 정확히 어떤 곡조인지는 모르겠지만 분위기가 그렇게 밝지는 않겠구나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얄렛과 샤할을 합쳐보면 새벽의 사슴, 또 새벽 사슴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 낮고 처량한 그 사슴이 서글플 때 그 소리내는 울음이 아주 그 음이 낮고 그리고 처량한 곡조라고 하거든요. 오늘 이 시편 22편이 그런 분위기로 불려지는 노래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시편 22편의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 시편의 주제상 분류할 때에 시편 22편은 수난시에 해당이 됩니다. 수난을 당하다 할 때 그 수난입니다. 그래서 메시아의 고난과 승리를 예언하는 그런 다윗의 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면 1차적으로는 다윗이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노래하고 기도했던 시편이 맞아요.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이 시편을 통해서 장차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 메시아가 이러한 고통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내용을 이 시편이 담고 있다. 그래서 메시아 예언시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수난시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22편의 구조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전처럼 두 단락, 세 단락을 나누어 가지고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이 시편 22편의 흐름의 순서대로 다윗의 심정을 기도하는 식으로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내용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이 기도의 흐름에 따라서 한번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절. 하나님 왜 그렇게 저를 버려두셨나요? 라고 할 때 그 1절, 그 탄식이 얼마나 깊은지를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1절 한번 보실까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깊은 탄식이 터져 나오죠. 그런데 여러분, 이 1절의 다윗의 탄식은 다윗의 탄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동시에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탄식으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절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6절과 연결이 되죠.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앞두신 예수님의 탄식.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정도로 다윗이 극한 고난 속에서 탄식하며 오늘 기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2절은 아까 기도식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왜 그렇게 말씀이 없으세요? 밤낮 할 것 없이 그렇게 부르짖어도 아무 응답이 없으니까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탄식한다 할지라도 다윗이 하나님을 부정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말 그대로 탄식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싶을 만큼 그 정도로 고통스럽고 답답한 심정을 호소할 수 있는 거죠.
3절부터 5절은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시잖아요 말씀을 드렸죠. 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냐면 3절에 찬양받으실 거룩하신 하나님, 4절에 과거의 조상들 건져 주셨잖아요. 5절 조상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모른 척 하시고 버리시는 분 아니잖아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6절부터 8절은 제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이런 기도라고 말씀드렸죠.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얼마나 힘든지. 6절에 벌레같이 비방과 조롱을 당하고 있어요. 7절에 모두가 나를 비웃고 비아냥대고 있어요. 8절에 저보고 너가 주님 의지했다면 구원해 주셨겠지. 너가 주님 마음에 들었다면 건져 주셨겠지. 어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나 한번 지켜보자. 여러분, 이 내용도 신약시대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대로 예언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내용이죠. 9절부터 11절의 기도 내용은 그래도 저는 하나님 믿어요. 그래도 저는 하나님 믿어요. 9절 보시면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거. 내가 엄마 젖 먹을 때부터 믿음을 주셨다는 거 제가 믿어요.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신 걸 믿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세요. 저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12절부터 18절, 하나님 저의 지금 형편이 어떤 줄 잘 아시잖아요. 그 내용입니다. 12절에 황소떼가 나를 둘러쌌어요. 바산의 무서운 황소들이 둘러쌌어요. 제 형편이 이런 형편이에요. 13절에 그들이 사자처럼 입을 벌리고 달려들어요. 14절 저는 물처럼 쏟아졌어요. 이 말은 완전히 기운이 빠졌다는 거죠. 탈진이에요. 모든 뼈가 어그러졌어요. 마음은 밀랍같이 녹았어요. 밀랍은 양초를 뜻합니다. 15절 내 힘이 질그릇 조각처럼 말랐어요. 내 혀는 입천장에 달라붙었고요. 죽음의 진토 속에 있어요. 거의 죽은 거나 다름없다는 거죠. 16절 개들이, 대적들이 나를 둘러쌌어요. 내 손발을 물어뜯어요. 17절 뼈마디 하나하나 다 셀 만큼 앙상해졌어요. 원수들이 나를 노려보고 있어요. 18절에 내 겉옷을 나눠 가졌어요. 내 속옷도 제비 뽑아서 나누고 있어요. 여러분, 이 내용을 쭉 읽어볼 때 누가 생각납니까? 예수님이 생각나죠. 예수님이 그 원수들에게 이렇게 조롱당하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죽임을 당하는 그 과정을 이 시편 22편이 먼저 다윗의 시를 통해서 예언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9절에서 21절은요. 그러니까 제발 저를 좀 도와주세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19절에 그러니까 하나님 멀리 가지 마세요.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빨리 좀 도와주세요. 20절에 내 생명을 원수의 칼에서 건져주세요. 내 유일한 것 목숨을 좀 구해주세요. 21절에 사자의 입에서 저를 구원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21절 이 후반부에 극적인 전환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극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응답을 받았는지 내용은 나오지 않지만 이렇게 지금 21절까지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다가 응답하시고 구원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조가 바뀌고 분위기가 바뀌고 내용이 바뀌는데 22절부터 31절까지 기도 응답과 구원하심을 찬양하는 거죠. 결국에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 내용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용을 보시면 22절에는 서약을 해요. 어떤 서약이냐면 주의 이름을 내가 선포하고 찬송하겠습니다. 22절 성경 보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 말씀이 히브리서 12장 2절에 메시아 예언으로 그대로 인용이 되고 있어요. 23절에 다 함께 주를 찬송하고 영광 돌리고 경외합시다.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외치는 거죠. 24절에 주는 곤고한 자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않는 분입니다. 얼굴 숨기는 분이 아니라 울부짖을 때 들으시는 분입니다. 아까 1, 2절에 뭐라고 했어요? 왜 버리셨냐고, 왜 듣지 않으시냐고 그렇게 탄식했잖아요. 그 마음의 탄식과 아픔이 여기서 완전히 회복이 되는 거죠. 25절에 모든 회중이 모인 자리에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회중이 모인 자리에서 약속한 희생제물을 드리겠습니다. 26절에 겸손한 자는 배불리 먹고 찬송할 것입니다. 27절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이 주님을 기억하고 돌아와서 예배할 것입니다. 28절 나라가 주의 것입니다. 주께서 만국을 다스리십니다. 29절 세상의 모든 부요한 자가 주를 경배할 것입니다. 흙으로 돌아갈 사람도 주 앞에 무릎 꿇을 것입니다. 30절 나의 후손이 주를 섬길 것입니다. 자손 대대로 주를 전할 것입니다. 31절 마지막, 앞으로 태어날 후손에게 주의 일하심을 선포할 것입니다.
이렇게 찬송으로 시편 22편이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의 내용을 한번 보세요. 뭔가 좀 다른 시편하고 스케일이 다르지 않습니까? 혼자 하나님 앞에 기뻐 감격하면서 찬양하는 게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과 열방이 주를 예배한다. 후손들에게, 자손 대대로, 앞으로 태어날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는 이런 웅장한 찬양으로 시편 22편이 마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편 22편을 볼 때에 마치 찬양으로 비유하면 성가대가 한 10곡 정도 찬양을 부르고 나서 마지막 피날레로 핸델의 메시아를 성도들과 함께 합창을 하는 거죠. 웅장하게 할렐루야를 부르는 겁니다. 마치 그렇게 끝나는 듯한 느낌을 저는 이 시편 22편에서 받게 됩니다. 저는 오늘 시편 22편을 정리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의지하고 찬송하게 됩니다. 어떤 하나님인가? 결국에는 내 인생 웃게 하시는 하나님. 결국에는 내 인생 웃게 하시는 하나님을 저는 바라보고 찬송하게 됩니다. 다윗이 인생의 그 외로운 고독한 그 믿음의 싸움을 싸워가면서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귀를 닫으셨나, 마음을 닫으셨나, 나를 미워하시는 거 아닌가, 그렇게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에 결국엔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는 게 아니라 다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다윗을 웃게 하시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더라는 거죠. 성경을 보니까 그래요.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과 야곱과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던 요셉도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그 인생 웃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우리의 인생을 웃게 하시는 인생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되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확신할 수 있기를 좀 축복하고 싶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에서 눈물 빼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우는 모습 즐겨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눈에서 눈물 닦아주시고 반드시 우리의 인생을 웃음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웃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편 22편을 써내려가면서 많이 웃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많이 생각하고 많이 기뻐하고 많이 찬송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 웃게 하실 것이다. 그래, 지금 내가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저 터널 끝에서 나를 반드시 웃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과 확신 가운데 오늘도 시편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